광대수술 후 입안 흉살이 아주 심한데요. 만약 응급 상황일 경우 바로 재수술이 가능한지요? 근데 입안 흉살이 심한데 응급인 경우가 있을까요? 흉살이 응급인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. 전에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흉살이 응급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이, 그, 이 상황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많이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, 우리가 흉터라는 거, 살이 뭐 나아가는 과정, wound healing이라고 영어로는 표시하는데요. 그런 것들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과정이 굉장히 길어요. 굉장히 지리하고. 그래서 수술하고 얼마 안 됐을 때 뭐 이 주, 삼 주, 한 달, 두 달 막 이런 경우, 막 그런 경우 막 인터넷 찾아보고 불안해서 막 생각하시는데 이 경우는 응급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차가 가장 흉살이 많은 시기예요. 그러니까 이 시기에 막 땡기고 뭉치고 튀어나오고 이런 느낌이 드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요. 그러니까 그 과정을 막 문제다, 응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면, 운동 열심히 하면서 지나면 대략 보통은 한 육 개월 이후부터 좋아지기 시작해서 한 일 년 정도 되면은 거의 뭐 못 느끼는 부분들이, 경우들이 대부분이고요. 그 심한 경우에는 한 이, 삼 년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흉터가 응급인 경우는 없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마음의 여유가 생기실 것 같아요.